펜싱 국가대표 출신 남현희 씨가 세상을 시끄럽게 해 부끄럽고 죄송하다며 결혼 상대였던 전청조 씨의 사기 혐의 공범 의혹을 부인했습니다. 남 씨의 법률 대리인은 어제 기자들에게 보낸 문자를 통해 전 씨 등에 시끄럽게 맞대응하기보다 조용히 수사에 적극 협조하고 모든 증거를 수사기관에 제출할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. 아울러 전 씨가 남 씨에게 선물한 벤틀리 차량에 대해선 전 씨가 남 감독 모르게 깜짝 프로포즈 선물이라며 준 것이라며 뒤늦게 전 씨 사기 행각을 알게 되고 차량 등을 즉각 돌려주려 했지만 상황이 복잡해 방법을 고민하다 더 큰 오해를 사게 됐다고 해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전 씨 관련 물건은 이날 경찰에 압수해 갈 것을 정식으로 요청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한편 전 씨의 투자금 모집 등 사기 의혹 관련 수사를 진행 중인 경찰은 이날 오전 전 씨에 대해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